우리 회사를 지켜야 돼요.
빨리들 메일 보내. 빨리 메일 보내라고. 빨리! 메일을 보내서 반드시 미팅을 잡아.
여기 뭐 하는 회사죠?
아, 그 대표 생긴 건 멸치같이 생겨가지고 지가 잘생긴 줄 알던데 그 점을 한번 이용해봐.
아, 김 대표님! 제가 아는 사람이랑 많이 닮았는데.
누구?
정우성? 아, 아니다! 정혜인 닮았어요, 정혜인!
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무조건 이번 일 따와야 돼. 알았어?
이 프로젝트 도대체 어떻게 따왔어? 말하라고! 말하라니까!
이야, 이거 얼마짜리야? 잘하네.
회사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.
저번에 보여준 프로젝트 진행하기로 한 거 맞지? 그치? 나 가연 씨만 믿고 있는 거 알지?
저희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요?